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개심쌤입니다. 2024년 영선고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16번 문제인데요. 이게 이제 출제가 조금 교육과정이 바뀌어가지고 저희가 재구성해서 편집한 거고요. 생각유희 학원 다니는 친구들은 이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6번 문제를 보시면 부등식이 지금 이렇게 3개 곱한 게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는데 그 개수가 133개 이하가 돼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여기 지금 x라는 거는 지금 2차고요. 여기 앞에 개수가 지금 n 빼기 7 이게 부호가 바뀌어져 있으니까 3개로 나눌 건데, 첫 번째 n 빼기 7, n 빼기 7이 0보다 클 때, 자, n 빼기 7 0보다 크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N 빼기 7 x 빼기 n, x 빼기 n제곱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얘가 양수니까 이걸 둘이 날려버리면 부등호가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x 빼기 n, x 빼기 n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니까 해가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안으로 생기죠. 그래서 등호가 있고 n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개수가 지금 이렇게 한정적으로 나온 개수가 133개라 그랬는데 둘 다 등호 있을 때 n하고 n제곱이 자연수잖아요. 그리고 n제곱이 더 클 거 아니에요. n이 7보다 클 때니까. 자, 그러면은 개수는 정수 개수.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다음에 둘 다 등호 있을 때 1을 더하는 건데 요거 개수가 133개 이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 따라왔죠? 그러면은 133 넘겨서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빼기 12 더하기 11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N 빼기 12 n 더하기 11 그래서 이렇게 나오니까 n이 12부터 마이너스 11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지금 n이 7보다 클 때니까 요 답하고 요 답을 겹쳐야 될 거 아니에요? 공통 부분. 그래서 n이 7보다 크고 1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 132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됐는데, 자, 제가 두 번째 거를 잡아볼 건데, 두 번째 거는 n 빼기 7 앞에 개수가 0이라고 한 거예요. 0일 때. 자, 이 말은 n이 7이라는 건데 n이 7이 되면 여기 앞에가 0이 되잖아. 0. 그럼 0하고 뭘 곱해도 0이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모든 실수가 되지.
자, 근데 나는 그 개수가 134개 이하가 나와야 되는데 모든 게 다 된다는 거는 답으로서 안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갔죠? 이거 좀 간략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n 빼기 7이 0보다 작을 때, 이때 같은 경우에는 잘 봐요. 지금 이렇게 되는데 얘가 지금 음수래. 음수라 그러면 양변을 나누면 부등호가 바뀔 거 아니야? 그래서 x 빼기 n, x 빼기 n제곱이 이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지금 부등호 그렸을 때 n하고 n제곱이 있다 그랬을 때 식이 더 크면 바깥이잖아요. 여기 색칠 해줘야죠. 이렇게 바깥이 되고, 만약에 n을 여러분이 1이라고 생각하면 둘이 같을 건데 n을 만약에 1로 잡게 되면 n하고 n제곱이 이제 같아지는데 이렇게 되면은 모든 실수가 돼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해가 n제곱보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x값이 될 수 있는 게 엄청 많은 거지. n이 지금 뭐 10이라 그러면 100보다 이상인 건 엄청 많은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해가 133개보다 무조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그래서 여기보다 크거나 같은 그 x값은 너무 많으니 133개가 더 작게 나올 수가 없다고. 이거는 아예 모든 실수니까 여기서는 해가 나올 수 없다는 걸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세 개로 나눠서 지금 n이 될 수 있는 133개 이하 개수가 8하고 9하고 10하고 11하고 12 해가지고 20, 20, 10 해서 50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여기 지금 x가 3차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 n 빼기 7이 n의 값에 대해서 다르니까 2차식인 거고, 2차식은 우리가 부등식 파트에서 안으로 될지 밖으로 될지 따라서 최고차항 양수일 때, 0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푸는 거니까 요거 저번 시험에도 뿐만 아니라 좀 다른 학교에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꼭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또 오늘도 그 개그를 준비했는데 여러분 짱구 좋아하시죠? 짱구네 집 보시면 그 가구 같은 게 다 깨끗하고 새 걸로 돼 있는데 가전제품이고 가구가 왜 신제품만 있을까요? 짱구네 집은 왜 다 신제품일까? 왜 그러냐면 짱구 엄마가 신형만을 좋아해서 그래요. 신형만 좋아. 아, 새 것만 좋아하는구나. 아, 웃으면서 보시고요. 전 마칠게요. 알겠죠?